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아침을 아예 안 드시거나 반대로 배 터지게 드시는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아침도 든든히 먹었는데 왜 이렇게 하루 종일 피곤하지? 예전엔 괜찮았는데 요즘은 밥만 먹어도 속이 더부룩해. 이런 느낌 익숙하시죠? 그러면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에휴, 나이가 들어서 그래. 그런데 이 말이 정말 맞을까요? 팔십칠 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드라마와 예능, 무대를 오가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배우 김영옥 선생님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김영옥 선생님은 사십 년 동안 거르지 않고 아주 단순한 이 아침을 유지해왔다고 합니다. 블루베리 열한 알, 삶은 달걀 하나, 사과 반쪽, 그리고 가끔 몇 알의 은행. 이 이야기를 들으면 이런 반응이 나옵니다. 저렇게 먹어서 힘이 나겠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하지만 여기서 봐야 할 건 이 음식들이 얼마나 몸에 좋으냐가 아닙니다. 왜 이 방식이 사십 년 동안 실제로 유지됐느냐입니다. 우리는 아침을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든든하게 먹어야 힘이 난다. 한국인은 밥심이다. 그래서 아침부터 국에 밥, 반찬까지 챙겨 먹으면 왠지 하루를 제대로 시작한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입장은 다릅니다. 몸은 이제 막 깨어난 자동차 엔진과 같습니다. 예열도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엑셀을 꾹 밟으면 그건 에너지가 아니라 과부하입니다. 아침을 먹고 오히려 더 졸리고 더 피곤한 이유는 의지가 약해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아닙니다. 이 피로는 아침을 시작하는 방식이 우리 몸에 과해서 생긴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음식이 몸에 얼마나 좋으냐가 아니라 아침을 과하지 않게 시작하는 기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김영옥 선생님의 아침을 살펴볼까요? 그분의 식당은 몸을 빨리 바꾸려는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유행하는 식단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방식도 아니었죠. 기준은 단순했습니다. 매일 특별한 각오 없이도 가능한가? 그래서 양이 늘지도 줄지도 않았고 컨디션에 따라 방식이 흔들리지도 않았습니다. 김영옥 선생님의 컨디션은 순간적으로 끌어올린 결과가 아니라 사십 년 동안 관리된 결과였습니다. 이제 차이가 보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번엔 제대로 해보자. 이번엔 확실하게 바꾸자. 그래서 식단은 극단적으로 조정하고 운동 계획은 빡빡하게 짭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그 기준이 매일 가능한지는 거의 확인하지 않습니다.
하루는 됩니다. 이틀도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 일째부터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 버리죠. 반면 김영옥 선생님의 방식은 달랐습니다. 특별하지 않았고 설명이 필요 없었고 성과를 서두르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사십 년 동안 꾸준했습니다. 이건 아침 식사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삶을 운영하는 방식의 차이입니다. 김영옥 선생님의 기준은 늘 같았습니다. 오늘도 그대로 할 수 있는가? 그래서 컨디션이 좋아도 더하지 않았고 컨디션이 나빠도 건너뛰지 않았습니다. 눈에 띄게 튀지는 않지만 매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묻고 싶은 건 뭘 먹을까가 아닙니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세운 기준이 내일 아침에도 그대로 가능할까? 아침 식사든 운동이든 일이든 우리는 보통 컨디션 좋은 날 기준으로 계획을 세웁니다. 시간도 있고 의욕도 있고 마음도 여유 있는 날 기준으로요. 문제는 그런 날이 생각보다 자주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김영옥 선생님의 선택은 항상 가능한 날 기준이었습니다. 김영옥 선생님의 컨디션은 타고난 체질 때문이라기보단 기준을 낮게 잡은 결과에 가깝습니다. 사십 년 동안 올리지도 무너지지도 않는 선을 넘기지 않았던 사람. 그래서 결론은 단순합니다. 더 잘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오늘 말고 내일도 가능한지 한 번만 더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 차이가 쌓이면 결과가 됩니다. 지금까지 따말이었습니다.